안녕하세요. 구독자가 600명이 넘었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요즘 집에 있는 시간들이 많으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월급외 수익 창출 그리고 M잡에 관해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12월 월급외 수익으로 얼마를 달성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플랫폼 애드몹에서 701.11달러 약 우리 돈으로 76만원 정도이고요. 두 번째 플랫폼 쿠팡 파트너스에서는 26만 327원을 기록했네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플랫폼 애드센스에서 10.05달러 우리 돈으로 만원 정도입니다. 모두 합산해보니 총 103만 327원이네요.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용돈이 생긴 것 같아서 뿌듯하기도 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가 사용한 세 가지 플랫폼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월급외 수입 창출 첫 번째 플랫폼 애드몹입니다. 쉽게 말하면 앱 개발을 통한 광고 수익을 말합니다. 구글 애드몹은 2006년 4월 10일에 설립된 미국의 모바일 광고 회사입니다. 2009년 11월에 구글이 7억 5천만 달러에 인수하였는데 구글의 모바일 광고 회사입니다. 앱 개발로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는 대신 광고를 삽입하여 광고 수익을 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 같은 취미 또는 배움의 즐거움을 위해 코딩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제 채널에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은데요. 구글 애드몹을 통하여 수익화를 시도해보세요. 여러분의 코딩 학습에 큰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구글 애드몹 이외에도 페이스북이나 국내의 여러 업체들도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용해보지 않았지만 여러가지 플랫폼을 한 가지 앱에서 사용할 때 여러가지 플랫폼들 중에서 매순간 가장 단가가 높은 것을 제시해주는 기능도 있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월급외 수익 창출 두 번째 플랫폼 쿠팡 파트너스입니다. 쿠팡 파트너스는 쿠팡의 affiliate 마케팅, 제휴 마케팅이라고 부르는 비즈니스 촉진 기법의 하나입니다. 파트너의 링크로 매출을 발생시키면 그 링크의 발행자는 소정의 보상을 받는 식의 마케팅 기법을 말합니다. 만약 내가 발행한 링크를 통하여 사용자가 100만원의 소비를 하게 되면 저에게 3만원의 보상이 돌아옵니다. 저도 쿠팡 파트너스를 어렵다고만 생각했는데 자꾸 포스팅하다 보니 요령이 생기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월급외 수익 창출 세 번째 플랫폼 애드센스입니다. 구글 애드센스는 구글의 광고 프로그램으로 웹사이트나 블로그 소유자가 광고 수익을 지급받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다음 카카오에서 제공하는 블로그 서비스인 티스토리 블로그에 구글 광고를 붙인 것입니다. 저도 많은 게시글은 아니지만 틈틈이 블로그에 여러가지 개발의 흔적을 남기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검색어를 통한 유입으로 광고 노출을 높여야 하는데요. 키워드를 잘 선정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티스토리 블로그 수익 또는 애드센스 블로그 수익 등으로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관련 정보를 얻으실 수 있어요. 자신이 글을 잘 쓰거나 다른 사람을 잘 설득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블로그를 한번 도전해 보세요.
지금까지 제가 사용해본 월급외 수익 100만원 3가지 플랫폼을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요즘은 정보는 참 쉽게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럴수록 더욱 빛을 발하는 것은 실행력이라 아닐까요? 지금 당장 저처럼 독학으로 앱 만들기, 제휴 마케팅, 블로그를 시작해보는 건 어떠세요? 왜냐하면 1월은 언제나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기에 참 좋은 시기이니까요. 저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다음 제 월급외 수익 목표는 월 200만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하고 솔직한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